농업농촌에 관심 있다면 필독! 다양한 농업교육 소식을 한번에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확인하러 가보시죠. 챕터 일. 농업교육 포커스. 농촌에서의 새로운 인생을 꿈꾸는 만 십구 세 이상 예비 농업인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 농업 일자리 체험교육이 궁금하다면 그린대로를 검색해보세요. 챕터 이. 농업교육 속 별별 뉴스. 첫 번째, 국외 현장 실습 소식입니다. 농업 강국 네덜란드를 비롯해 미국, 스페인, 뉴질랜드 등 총 여덟 개국에서 교육이 진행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글로벌 K-팜 리더로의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혼자서 막막한 귀농귀촌 준비를 위해 커뮤니티 프로그램이 운영되는데요. 예비 농업인들에게 든든한 기반이 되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농업계학교가 선정된다는 소식입니다. 농고 여섯 개교, 농대 다섯 개교 등 총 열한 개교를 대상으로 다양한 시설과 장비를 지원해 미래 농업 인재 양성에 박차를 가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농업 일자리 체험교육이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귀농귀촌에 필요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농 경험이 부족한 귀농귀촌 희망자에게 좋은 기회겠네요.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농업교육 포털에 수준별 토마토 스마트농업 교육이 개설되었습니다. 역량 맞춤형 토마토 교육으로 농장 규모와 시설, 재배기술 등에 따라 초보농업인부터 숙련된 전문가까지 수준별로 교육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영농 수준을 진단한 후 내 역량에 맞춘 토마토 교육을 들어봐야겠어요. 다음으로 스마트농업 기술 역량 교육맵에 관한 소식입니다. 금년에는 복숭아, 망고 이 종이 신규 개발되었고 토마토, 딸기, 파프리카, 오이, 원예 축산 공통 육 종이 개선되었습니다. 자료는 농업교육 포털에서 확인 및 내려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농업교육 운영에 활용되어 스마트농업 인재 양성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농업교육 안전지도사에 관한 소식입니다. 뜨거운 관심 속에서 삼 회차까지 교육생을 발표하여 교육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농업교육 현장 실습의 안전, 보건 의식을 강화하기 위한 농업교육 안전지도사 양성과정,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농업 분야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는 누리집 도농인력 중개 플랫폼에서 유관기관과 연계한 다양한 교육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농가와 구직자를 이어주는 소통의 장으로 자리매김한 도농인력 중개 플랫폼의 성장을 기대하면서 오늘의 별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챕터 삼. 이달의 농업교육 과정 어떤 게 있을까요? 법인의 경영전략, 농업 경영승계, 경영상황 진단, 농업경영 컨설턴트까지 성공적인 농업을 위한 경영전략 노하우가 한가득. 지금 바로 농업교육 포털에 접속해 이달의 농업교육 과정을 수강해보세요.
챕터 사. 이번에는 농업교육 우수 사례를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사례는 예비 농업인과 초기 청년 농업인을 대상으로 실시한 첨단기술 공동실습장 교육인데요. 이 사업을 통해 성장한 토마토 재배 현장을 전격 공개합니다. 스마트 농업으로 생산량은 물론 품질, 매출액까지 한 번에 잡은 봄춘농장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두 번째 사례, 국내를 넘어 해외 진출에 성공한 한국의 포도가 있다. 천안포도 공부방은 이공사공 세대 농업인을 대상으로 특정 품목의 영농 기술과 역량을 높이는 이공사공 세대 스텝업 기술 교육에 참여했는데요. 영농 기술 교육과 현장 방문지도, 전문가 초청 교육 등 체계적인 과정을 거쳐 규격화된 고품질 포도를 생산하고 신규 판로를 개척해 해외 수출까지 진행했습니다. 챕터 오. 알아두면 쓸모있는 농업 안전상식, 알쓸농안. 이번 알쓸농안에서는 농업인 감염성 질환 예방법과 사다리 작업 추락 사고 예방법, 사고 없는 농기계 사용을 위한 안전 이용 가이드 등 농업 생활을 위한 필수 안전 상식을 알려드립니다. 마지막 챕터, 알아야 제대로 챙긴다. 사례로 알아보는 농업 상식 세무편. 실제 민원 사례를 통해 생활 법률을 알아보아요. 첫 번째, 후계농업 경영인이 되면 세금 감면이 된다고요? 두 번째, 경영체 등록을 꼭 해야 하나요? 세 번째, 영농조합법인은 어떤 세금을 감면받을 수 있나요? 네 번째, 증여세 계산이 어려워요. 제 경우엔 얼마일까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더 많은 농업교육 소식이 기다리고 있는 농업교육 포털에 지금 바로 접속해보세요.